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제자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에게 제자도란 자신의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세상에 존재하는 그 어떤 가치보다 예수님 안에 임한 하나님 나라 가치를 최고의 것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가 된다는 것은 매우 신중한 결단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25절에서 33절 읽겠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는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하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25절에서 26절은 하나님 나라의 제자도입니다. 많은 무리와 길을 가시는 예수님은 다시 한번 제자도에 대해서 가르치실 기회를 얻습니다. 실제로 누가복음 지속적으로 하나님 나라와 제자도라는 관점에서 자신의 복음서를 기술해 왔습니다. 14장을 마무리하면서 이 주제는 다시 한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 그리고 자신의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여기서 미워하다라는 뜻은 무엇보다 덜 사랑하다라는 의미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가족을 미워한다라는 가르침으로 해석할 때 예수님의 윤리적 요구와 분명하게 배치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더 사랑해야 된다라고 이해될 수 있습니다. 27절은 자기 십자가를 지는 제자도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뒤를 따르지 않는 사람은 누구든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제자도의 핵심입니다.
제자도를 나타내기 위해 이보다 적절한 표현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아버지의 뜻을 따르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는데 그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하늘 아버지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방해가 되는 것을 모두 포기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이미지를 표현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진다라는 이미지가 매우 적절해 보입니다. 26절에서 27절의 하반절에 사용된 동일한 표현 앞에 27절에서 조건절로 등장하는 표현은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른 것입니다. 금전 문맥에서 이것은 자신의 부모, 처자, 형제와 자매, 자신의 목숨을 미워하는 것을 뜻했습니다. 즉 이러한 것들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것이 이 문맥 속에서 십자가를 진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이 구절이 가르치는 제자도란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예수님을 우선시하는 삶입니다. 28절에서 30절은 망대를 세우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 한 사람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이 비유에 등장하는 사람은 망대를 지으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비유의 초점은 그것을 세우기 앞서서 자신이 그 사역을 마칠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는지를 미리 따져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중함을 가지지 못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 29절에서 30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자신의 상황을 미리 가늠하지 못한 상태에서 섣부르게 실행에 옮긴 계획은 사람들의 웃음거리로 전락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은 연이어 제공하는 두 개의 비유의 논점을 문맥 속에서 분명히 드러냅니다. 이 비유들은 제자도가 요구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인가를 따르기 전에 충분히 신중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가르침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31절에서 32절은 전쟁에 나가려고 하는 한 왕에 대한 얘기입니다. 누가는 망대를 세우려는 사람의 비유에 연이어 전쟁에서 다른 왕과 싸우기 위해 나아가는 왕의 비유를 소개합니다. 기본적으로 망대를 세우려는 사람과 유사한 논점이 발견됩니다. 이 왕은 자신의 병력이 적국 왕이 보유한 병력과 어느 정도의 차이를 보이는지 고려합니다. 자신의 병력이 1만밖에 되지 못하는데 적국의 2만 병력을 상대한다면 전쟁에서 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하친을 청하는 것이 적절한 정책이라고 합니다. 고대 전투에서 지상군이 차지하는 비중이 훨씬 더 강조되었고 병력의 규모는 전쟁의 성패를 더 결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이 비유의 논점은 문맥 안에서 제자도와 적절하게 연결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제자들은 매우 신중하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전 비유에서 신중하지 못한 결단은 조롱거리로 전락하는 결과를 낳았지만 전쟁의 비유에서는 비극적인 결말을 초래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33절은 소유와 제자도에 관한 것입니다.
자신의 소유를 버리지 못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는 33절의 가르침이 28절에서 30절의 비유와 31절에서 32절의 비유를 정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가르침은 26절과 27절에서 예수께서 언급하신 제자도에 대한 다른 가르침과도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제자도가 되는 것에 대해서 신중하게 고려하라는 가르침이 주어진 후에 예수님은 이 비유의 논점인 제자도의 이슈로 바로 돌아옵니다. 26절과 27절에서 사용된 동일한 어구가 등장하는데 33절 상반절은 자신의 소유를 버리지 못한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선언합니다. 제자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도 예수님의 가치보다 못하다는 가르침은 이 구절 속에서 선명하게 부각됩니다. 이 구절에서 예수님께서 제시하는 가르침이 개인의 소유에 대한 전면적인 포기를 문자적으로 종용하는 것으로 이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제자가 될 수 없는 조건들로 예수님께서 제시한 것들을 종합해서 고려한다면 가족관계, 자신의 생명, 물질을 포기하면서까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십자가를 지는 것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십자가를 진다는 이미지는 상당한 고통과 희생을 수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따르는 제자들은 그 고통보다 더 큰 가치를 알기 때문에 그것을 기꺼이 수행하게 됩니다. 34절에서 35절 읽겠습니다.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34절에서 35절은 맛을 잃은 소금에 대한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가 세상 속에서 행하게 될 제자도의 이미지를 소금의 이미지와 결부시킵니다. 물론 이러한 구체적 연결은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도 더 선명하게 부각됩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의 문맥도 분명 이러한 연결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고대의 소금은 오늘날의 정제 소금과 달리 많은 불순물을 포함한 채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실수로 보관소에 물이 유입되면 소금에서 염화 나트륨 성분이 빠져나가고 소금과 결합되어 있던 불순물만 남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예수님께서 소금이 그 짠맛을 상실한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바로 이러한 상황을 염두에 둔 표현일 것입니다. 이렇게 된 소금은 정말로 쓸모없는 쓰레기로 전락해버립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아무 것에도 쓸모가 없어져 버림을 당하게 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예수님은 이 소금에 대한 이미지를 제자도와 결부시키고 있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소금이 음식 속에서 그 맛을 내는 것과 마찬가지로 제자들은 세상 속에서 맛을 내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제자가 그 맛을 잃어버리게 되면 아무 쓸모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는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에 유의하라는 관점에서 조언될 수도 있고 그 말씀에 유념치 않을 때 파생할 수 있는 결과의 관점에서 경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자기 가족이나 자기 생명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절대 헌신과 자기 소유를 포기하는 절대 희생이 있어야 됩니다. 겉으로 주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속으로는 내 욕심을 다 채우는 껍데기뿐인 제자는 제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오늘 내가 치러야 될 희생이 무엇인지 먼저 신중하게 따져봐야 됩니다. 얼마나 많은 희생이 필요한지 계산하고 따르는 제자가 끝까지 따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끝까지 따를 준비가 되었습니까? 단순히 열정과 흥분으로 따르겠다고 말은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세상의 비난과 조롱거리가 되는 것이 두려워 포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결단해야 됩니다. 세상이 아닌 주님을 따르기로. 그리고 잊지 않아야 됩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예수님을 따른 것보다 가치 있지 않다는 것을. 오늘 하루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주의 길을 걸어가는 참된 제자로 살아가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